묵상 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단잠 깨우시고 또 말씀으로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말씀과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삼백팔십사 장 하나님께 찬송드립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전에 나올 수 있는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교독하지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이 점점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을 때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댜라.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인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는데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네가 유다의 괴물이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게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 내리심이 마땅하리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리라 함. 같이 읽죠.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사무엘하 삼 장은 다윗의 집과 또 사울의 집을 대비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의 집은 사무엘상 마지막에서 사울이 죽음으로 기울기 시작합니다. 사무엘하 이 장에서 이제 다윗은 헤브론 땅의 왕이 됩니다. 유다 지파의 왕이 됩니다. 아직 열두 지파 전체를 다스리는 왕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유다 지파를 제외한 이스라엘 전역의 왕으로 있으면서 이 두 왕국의 갈등이 있습니다. 전쟁이 늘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이 장 후반부에 그 전쟁이 일어나는 것을 기록하고 있죠. 오늘 삼 장에서는 이렇게 다윗이 헤브론의 왕으로 칠 년 반 있는 동안 다윗의 집안은 점점 왕성해 갑니다. 그런데 사울의 집안은 점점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이 다윗의 집과 사울의 집의 특징이 뭐냐면 다윗은 하나님 앞에 늘 엎드립니다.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다윗의 집이고, 사울의 집은 늘 인간의 자신의 힘으로 인생을 살아가는 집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상관이 없어요. 사울은 왕이 되었을 때 블레셋과 전쟁이 일어나 큰 어려움에 빠져 골리앗이라는 그 블레셋 장군을 어찌할 줄 몰라 당황하고 있을 때 어린 소년 다윗이 가서 그 골리앗을 죽였어요. 근데 다윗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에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 그렇게 위기도 그 큰 골리앗 장군도 내 마음에 있는 성령의 감동에 따라 싸워서 이기죠. 그러나 사울 왕은 하나님 앞에 엎드리지 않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아요. 나라가 위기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생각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과 사울의 제일 큰 차이는 다윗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 사울은 항상 자기의 생각을 앞세우는 사람. 결론은 이 다윗의 집안은 하나님의 은혜로 점점 왕성해 가지만 사울의 집안은 인간의 생각으로 점점 약해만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은 나이가 들수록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하나님의 은혜가 더 풍성해지는 집안이 되기 바랍니다. 어떤 집안은 아무리 부귀영화를 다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약해져가는 집안이 있습니다. 우리는 내 힘으로 인생을 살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붙잡고 세월이 흐를수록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시기 바랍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더욱 의지한다. 세월이 흐를수록 더 주님을 의지하고. 저는 우리 한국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한국이 세월이 흐를수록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릴 때는 참 기도원마다 그냥 교인들이 가득하고 이 연초가 되면 기도원에 발 디딜 틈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았던 나라입니다. 지금은 텅 비어 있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우리가 어릴 때는 이 중고등학생 유초등부 아이들이 가득했습니다. 지금은 그냥 교회마다 주일학교 아이들이 없습니다. 참 슬픈 얘기죠.
우리의 믿음이 우리 아들, 딸, 자녀들에게도 전달되어 이 나라가 세월이 흐를수록 하나님을 더욱 붙잡는 나라 되도록 우리가 더욱 기도하고 더 하나님을 붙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절에서 사 절까지는 다윗의 자녀들이 쭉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을 낳았을 때 맏아들은 암논, 둘째는 길르압, 셋째는 압살롬, 넷째는 아도니야, 다섯째는 스바댜, 여섯째는 이드르암. 이렇게 자녀들의 이름이 쭉 나옵니다. 이것은 다윗의 집안이 흥왕하는 것, 다윗의 집안이 점점 커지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육 절부터 이제 사울의 집안을 소개합니다. 사울의 집은 이 이스보셋이 왕으로 세워졌지만 실권을 누가 쥐고 있냐면 아브넬이라는 장군이 실권을 쥐고 있습니다. 그는 전쟁을 잘하니까 장군이어서 이스보셋은 그냥 허수아비인 거예요. 뭐 자기가 실권을 다 쥐고 있어요. 이 자체가 벌써 위험한 나라의 구도입니다. 왕이 실권이 없는 나라는 위험한 나라예요. 이 이스보셋은 아무 힘이 없습니다. 아브넬이 모든 걸 좌지우지합니다. 육 절에 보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아니, 왕이 권세를 잡아야 되는데 장군이 권세를 점점 잡는 거예요. 이것 벌써 위험한 구도입니다. 드디어 칠 절에 보면 원래 사울 왕에게 첩이 있었는데 그 첩과 이 아브넬 이 장군이 이제 여기는 통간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자기 첩으로 삼아서 그냥 아, 앞에 왕 선왕 사울 왕의 첩을 자기가 첩으로 데려와서 같이 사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왕이라는 것을 표현하는, 그 당시에는 내가 왕이야 이런 걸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 이스보셋 왕이 화를 내면서 이 아브넬에게 너는 어찌 선왕의 첩을 너의 첩으로 삼느냐 하며 이 이스보셋이 화를 내죠. 그러니까 아브넬이 발톱을 드러냅니다. 자기의 본심을 드러냅니다. 너는 무슨 힘이 있느냐? 내가 전쟁에서 싸워서 이겨서 이 나라, 이 다윗에게 넘어갈 뻔한 이 나라를 너를 왕으로 세워줬는데 네가 나를 개머리 취급하느냐, 이런 말을 합니다. 참 왕에게 할 말이 아니죠. 팔 절에 보면 아브넬이 이스, 이스보셋의 말을 듣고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이런 얘기야. 내가 그냥 아무 힘이 없는 그냥 개머리냐, 네가 나를 무시하느냐. 오히려 큰 소리 칩니다. 그러니까 이 이스보셋이 겁이 나가지고 아무 얘기도 못해요. 십일 절에 보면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더라. 결국 악인들은 악인들끼리 싸워 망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질서가 없는 곳에는 자기들끼리 싸워서 결국 망해요. 힘은 지금 이 다윗은 유다 지파 하나밖에 가지고 있지 않아요. 힘은 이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이 힘을 다 쥐고 있는데 그 안에서 자중지란이 일어나서 질서도 없고 서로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으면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흥왕하고 부유해지고 풍성해지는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곳에는 서로 싸우고 서로 많은 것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서로 갈등을 해서 결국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의 승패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성경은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죠. 시편 일 편에서. 여러분 겨 아시죠? 겨는 아무리 수북이 쌓아둬도 바람 한 번 불면 그냥 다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는 인생은 아무리 많은 돈을 쌓고 아무리 유명하고 부유해도 그냥 하나님이 한 번만 터치하면, 바람 한 번만 불면 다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풍지박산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련이 하루아침에 무너지신 거 아시죠? 하나님이 한 번 손대면 그냥 하루아침에 무너지는 거예요.
북한이 뭐 대단한 미사일을 쏘고 뭐 엄청난 핵을 가지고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한 번만 바람 한 번 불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그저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스보셋은 사울 왕의 아들이지만 자신이 왕이 되었지만 아무 힘도 없는 그런 삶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그런 가문이 되려면 다윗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이것은 하루아침에 탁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동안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를 가까이 하고 하면서 점점 하나님을 경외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사람은 세월이 흐를수록 죄를 더 많이 짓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죄의 모습이 사라지고 누가 봐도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월이 흐를수록 점점 의로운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죄와 상관없는 삶을 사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미래가 좋아집니다. 지금 아무것도 가진 것 없어도 괜찮습니다. 미래가 점점 좋아집니다. 하나님은 다윗이 이 유다 지파 한 지파의 왕으로 칠 년 반 있었지만 순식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세워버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은 언제나 옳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정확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십니다. 하나님을 더욱 붙들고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생각, 내 기분, 내 뜻을 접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미래는 모르지만 우리의 미래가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믿습니다. 더욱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흥왕하는 가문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